필승! 네, 안녕하십니까 필승모터스 구독자 여러분, 조준민 대리입니다. 저는 오늘 외제차를 한 대 가지고 와봤는데요. 하얀색 백바디의 아우디를 들고 나와봤는데 A6 모델입니다. 연식도 앞에서 보시다시피 굉장히 얼마 안 된 것처럼 보이시겠지만 12년식의 차량을 굉장히 저렴한 금액으로 가지고 나와봤는데요. 차량의 세부 등급 먼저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우디 뉴 A6입니다. 그냥 A6 아니고요. 뉴 A6 3.0 TFSI 콰트로 등급에 위치해 있습니다. TFSI 일반적으로 좀 생소하신 모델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겠는데 휘발유 차량입니다. 휘발유라는 말이 TFSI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 연식은 2012년식에 키로수 굉장히 양호합니다. 90,800km밖에 주행을 하지 않았어요. 또한 완전 무사고에 성능까지도 올 양호한데요. 차량의 금액 너무 궁금하실 텐데 이 차량을 저희가 1,480만 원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건데요. 그리고 또 이 차가 여기 입고되기 전에 경정비를 모두 마쳤고요. 꽈트로 등급이기 때문에 겨울, 지금 딱 겨울철에 사륜 필요하시다고 느끼시는 분들 계실 텐데 그런 분들 되게 저렴하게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동일 연식 그리고 동급 대비 또 동급 키로수 딱 보시면은 전국 최저가 말씀을 드릴 수 있겠고요. 차량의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HID 헤드라이트 당연히 잘 들어가 있고요. 범퍼 쪽과 그릴 라인 쪽 보시면요, 굉장히 세련되고 블랙으로 잘 빠져있는 모습 확인되시고 있는데요. 전방 감지기 또한 당연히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전반적으로 전면부는 되게 깨끗해요. 앞쪽 유리나 본네트도 돌팀 부분 전혀 없는데 이쪽은 아쉽게 부펜을 칠해놓은 약간의 작은 흔적 딱 하나만 들어가져 있는 모습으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네요. 앞쪽 타이어 확인해보면 앞쪽 타이어는 40%가량 남아있고요. 휠 컨디션 굉장히 양호하죠. 주행 거리가 딱 느껴진다 라고 봐도 무방을 한데요. 사이드 미러에도 사이드 리피터 잘 들어가 있고요. 외관 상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정말 키로수도 짧고 여기저기서 외관 딱 봐도 정말 흠잡을 것 하나 없이 완벽하고 깔끔한 상태인데요. 이런 건 약간의 그냥 오염 물질들만 좀 묻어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뒤쪽 타이어는 앞쪽보다 많이 남아 있습니다. 70%가량 남아 있고요. 휠 컨디션 안쪽과 마찬가지로 그냥 먼지들만 좀 묻어있고 굉장히 양호한 상태로 보여지고 있네요. 뒤쪽 A6의 뒤쪽 확인해 보시면 리어 램프는 당연히 깨진 부분, 파손된 부분 전혀 없고요. A6 3.0 꽈트로 등급이라고 엠블럼까지도 들어가 있는데요. 후방 감지기와 후방 카메라 물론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아우디 A6 하면은 중형급의 세단이라고 보시면 무방한데요. 굉장히 넓은 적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에는 스페어 타이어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외관을 반만 돌았는데도 차를 얼마나 깔끔하게 관리했나 잘 보여지시고 있으실 거예요. 다 같이 지금 이제 운전석도 외관 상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약간 오염 물질들, 그냥 먼지들만 조금 묻어있는 거 빼고는 굉장히 깔끔한데요. 이쪽에만 아쉽게도 사이드 미러 쪽에 약간 부패 흔적으로 보여지는 모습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었고요. 내부 들어가서 차량의 컨디션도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렇게 아우디의 2열에 탑승을 했는데요. 가죽 시트 상태 보여주시면은 찢어진 부분, 해진 부분 정말 없습니다. 약간의 사용감만 존재한다 라고 느껴주시면 될 것 같고요. 팔걸이 쪽에도 약간의 수납 공간도 들어가 있는 모습으로 보실 수 있겠고요. 실내등 당연히 잘 들어오고요. 앞쪽에는 뒷좌석 에어컨 송풍구까지 들어가 있으며 그 밑으로는 약간의 수납 공간, 그리고 밑에는 12V 시거잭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 있었고요. 앞쪽에 가셔서 이 차량 썬루프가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썬루프 열어보면서 차량의 컨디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이렇게 아우디의 운전석에 탑승을 했고요. 아우디의 스마트 키 이렇게 생겨 있습니다. 버튼 시동이기 때문에 엔진 스타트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시동 일발로 잘 걸리는 모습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RPM 부조 떨림 전혀 없습니다. 지금 휘발유 차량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예열을 하지도 않은 차량인데도 RPM이 올라가 있지 않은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실키로스 아래 보시다시피 91,072km 탄 차량으로 확인되시고요. 스티어링 상태 한번 보여주시면 깔끔해요. 사용감의 흔적도 거의 없고요. 찢어진 부분도 완전 없습니다. 좌측으로는 이제 트립 컨트롤러 들어가 있고요. 우측으로는 볼륨 컨트롤도 들어가 있고, 스티어링 뒤쪽으로는 와이퍼와 이제 좌측 밑으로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는 모습, 그리고 메모리 시트 당연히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아래는 전동접이 사이드 미러, 그리고 오토 윈도우까지도 들어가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었는데요. 차량 딱 안에서 느껴지는 게, 와, 이 차는 진짜 운전하고 다니면서 승차감도 너무 좋겠구나 라고 딱 판단이 되고 있는데요. 위쪽부터 한번 보실게요. 썬루프 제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썬루프 한번 열어서 보시면요, 원터치로 작동도 깔끔하게 걸리는 거 없이 잡소리 없이 작동 잘하는 모습 확인되고 있고요. 실내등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선글라스 수납 공간과 룸미러와 2채널 전후방 블랙박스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밑에 대시보드 쪽 컨디션도 보여주시면요, 굉장히 부착물의 흔적도 없고요. 양호합니다. 깨끗하고 깔끔합니다. 그 밑에는 센터 fascia 쪽에는 아우디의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 얘는 터치 방식 아니고요. 아래쪽에서 돌려가시면서 메뉴 버튼 누르시고 트립이랑 같이 동기화되어 있기 때문에 뭐 미디어 버튼, 라디오 버튼 여기서 다 들어보실 수 있는데요. 라디오도 한번 바로 들어볼게요.
움직일 수가 없다는 이야기시군요. 어떡하죠?
네, 소리도 정말 깔끔하게 잘 나오는 모습으로 확인을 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그 밑으로는 비상구 버튼과 양 옆에는 에어컨 송풍구 버튼, 그리고 내비가 보기 싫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버튼 누르셔서 넣으시면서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래쪽에는 CD 플레이어와 전후방 감지기 버튼, 그 아래쪽에는 에어컨 공조 버튼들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에어컨도 한번 틀어보도록 할게요. 네, 바람의 세기 전혀 지장 없고요. 냄새도 나지 않는 깔끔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 밑으로는 앞열 열선 시트 3단, 2단, 1단 작동 잘하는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시거잭과 재떨이 공간, 기어 콘솔 쪽 라인 보시면요. 좌측으로는 전자 파킹 브레이크, 그 밑에는 오토 스탑 기능, 그리고 우측으로는 버튼 시동, 아래쪽에는 라디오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이제 내비게이션 만지는 트립 버튼들까지도 들어가 있는데요. 바로 밑에는 2구 컵홀더와 A6의 1열 armrest고요. 2열까지도 넓지는 않지만 어느 정도의 수납 공간은 들어가 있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나가셔서 엔진 소리 한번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엔진 소리 한번 들어보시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네, 엔진문 열어봤고요. 엔진 소리 들려드릴게요. 네, 이렇게 엔진 소리도 들어보셨는데요. 조용하고 정숙하고 깔끔합니다. 그만큼 차량의 관리도 잘 되어 있고 경정비까지도 모두 마친 차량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의 세부 등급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디 All New A6 3.0 휘발유 모델입니다. 콰트로 등급에 위치했고요. 이 차량의 연식은 2012년식의 키로수 안에서 보셨죠? 91,000km. 굉장히 양호합니다. 연간 10,000km도 타지 않은 완전히 깔끔한 차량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완전 무사고에도 성륜까지도 올 양호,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없는 경정비까지 모두 마친 이 차량, 이 차량의 금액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1480만원에 전달을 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아실 분들은 아실 거고 모르시는 분들은 모르실 거예요. 이 A6의 헤드라이트 부분이 2011년도부터 바뀌어서 이 모델의 헤드라이트는 2016년도까지는 생산이 됐다는 거. 하지만 그 후에도 뭐 많이 변경되진 않았고요. 약간만 매서운 눈빛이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차량에 관해서 관심 있으신 분들, 다른 차량 궁금하신 분들 계시면 상단에 대표번호 연락 주시면 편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필승모터스의 조준민 드립니다. 필승!